바이스톰입니다. 지난 2019년 반일 불매운동 확산이 일어났던 그 원인을 기억하십니까? 일본이 터무니없는 근거로 수출 규제를 발표하면서 벌어진 사태였죠. 그 이전에 2018년에 벌어졌던 일도 기억하십니까? 일본 해상자위대의 P-1 초계기가 동해상에서 저공비행으로 우리 해군 광개토 대왕함과 150m 거리까지 접근했었던 일이 있었는데, 이때 일본은 우리 해군이 레이더로 자위대 초계기를 조준했다면서 이는 국제적으로 용납할 수 없는 위협행위라 주장하였던 것인데요. 이 두 사태의 공통점은 모두 반일 감정을 극에 달하게 만들었다는 점과 일본이 먼저 우리에게 시비를 걸었다는 점이었습니다. 이렇게 항상 한일 관계에 있어서만큼은 시비를 먼저 걸어오는 게 일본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항상 그에 대한 반박을 하는 입장이었으나 일본은 언제나 우리가 잘못했다는 주장을 국제적으로 내세웠던 것입니다. 그리고 아시다시피 또 한 번 시비를 걸어온 일본인데요. 이번엔 안보도 아니고 국가 간의 문제도 아닙니다. 일본이라는 국가가 우리 민간 기업을 장악하려는 극악무도한 짓을 저지른 것인데요. 이 문제를 두고 지금 일본에서는 또다시 반일의 조짐이 보인다고 난리를 치고 있고, 이에 대해 지금 일본이 한국에게 중국이나 할 법한 짓거리를 하고 있다는 나름 깨어있는, 아니 지극히 정상적인 일본의 지식인도 등장하였습니다. 먼저 반일의 조짐이 분다고 이야기한 곳은 일본 매체 JB프레스였는데요. 기사는 네이버 라인과 라인 야후의 자본관계 변경을 둘러싸고 한국에서 반일 감정이 다시 폭발하고 있다면서 라인 야후의 지배구조 문제로 인해 한일 간의 긴장이 높아지고 있다 보도했습니다. 일본 총무성은 라인 야후의 개인정보 유출을 계기로 행정지도를 지시했는데, 이에 대해 일본 소프트뱅크와 한국 네이버가 절반씩 지분을 갖고 있는 라인 야후를 일본 측이 빼앗으려는 목적이라면서 한국 사회가 강하게 반발하고 있다는 기사는, 라인 야후는 한국 IT 대기업 네이버와 일본의 IT 대기업 소프트뱅크가 50대 50으로 출자한 A홀딩스의 자회사이며 네이버 클라우드의 서버 관리를 위탁한 관계였는데, 2023년 9월 네이버 클라우드가 해킹되어 약 52만 건에 달하는 라인 야후의 개인정보가 유출되는 일이 발생한 바 있었다는 것인데요. 이로 인해 일본 정부가 행정명령을 내려 업무 위탁처인 네이버의 자본관계 재검토를 요구한 것이 사건의 발단이라는 기사였습니다. 그런데 라인 야후가 제출한 보고서에 대해 일본 총무성은 충분하다고 보기 어렵다면서 대책을 더 철저히 요구하는 두 번째 행정명령을 내렸다는 기사는 그 후 라인 야후에서 유일한 한국인 이사인 신준호 CPO가 제외되어 이사진 전원이 일본인이 되었다고 설명했는데요. 여기에 더해 소프트뱅크가 라인 야후 지분 인수를 위한 협상을 시작한 것이 알려지면서 한국 언론들이 일본 정부에 의한 한국 민간기업 강탈이라 크게 보도했다는 것입니다.
일본 내 월간 이용자 수만 9,600만 명에 달할 뿐만 아니라 태국에서 5,500만 명, 대만에서 2,200만 명, 인도네시아에서 600만 명 등 총 2억 명이 넘는 이용자를 보유한 네이버 라인은 앞으로 다가올 인공지능 시대와 빅데이터 시대의 핵심적 기업이죠. 단순한 메시지 기능이 아니라 결제, 배달, 웹툰 등과 연계하여 동남아시아 시장에서 사업을 활발히 진행하고 있는 알짜 기업인데요. 이런 기업을 일본이 통째로 삼키려는 상황인 것입니다. 이에 대해 이토 히로부미의 자손이 한국의 사이버 영토를 침탈하려 한다는 한국의 야당 이재명 대표의 말을 전한 기사는 일본 총무성 마스모토 다케아키 총무상이 이토 히로부미의 외손인 것도 설명했는데요. 하지만 한국 정부는 일본의 행정지도에 지분을 매각하라는 표현이 없다고 확인했고 이렇게 인식되고 있는 점에 유감을 표명한다고 발표했지만 윤석열 대통령은 괴로운 입장에 있다고 이야기한 기사였습니다. 이런 사태에 대해 일본 NHK의 제네바, 베이징, 서울지국장을 역임한 바 있고 현재는 아시아 유라시아 종합연구소의 이사인 이케하타 슈헤이는 일본 경제매체 토요게이자이를 통하여 라인 야후에 대한 일본 정부의 행정지도가 악수인 세 가지 이유가 있다는 칼럼을 기고하였는데요. 필자는 개인정보 유출에 대해 일본 총무성이 재발 방지책을 요구한 것까지는 좋았지만 이를 네이버와의 지분관계 재검토로까지 밀어붙인 것이 한국으로부터 강한 반발을 초래하였다면서 현재 일본 온라인상에서는 이를 두고 또 한국이 난잡한 행동을 한다는 말도 나오고 있고 국민 어플인 라인에서 한국 기업을 배제하는 것은 당연하다는 여론도 강하지만 한일 전문가들이 보기에는 총무성의 행정지도는 악수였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원래 라인은 네이버 일본 법인이 개발한 SNS이기도 하다는 필자는 우선 개인정보가 유출된 원인에 대해 이는 라인의 사내 네트워크에 네이버의 자회사가 광범위하게 접속하고 있었기 때문이었다면서 이에 일본 정부는 2024년 3월 라인을 운영하는 라인 야후에 보안 대책의 강화를 요구하는 행정지도를 실시했다는 것이었는데요. 그런데 여기서 파문이 일어난 것은 네이버 자회사에 접근을 제한하는 기술적 개선을 요구한 데 그치지 않고 대주주인 네이버와 지분관계 재검토까지 들어간 것인데 위탁처로부터 자본적 지배를 받는 관계에 대한 재검토와 위탁처의 적절한 관리 감독 기능을 위한 경영체제의 재검토가 문제였다는 필자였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위탁처란 라인 야후가 IT 인프라 운용 업무를 위탁한 네이버 자회사를 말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 네이버 자회사의 보안 대책 취약성이 문제의 발단이었기에 본래대로라면 업무 위탁을 맡긴 라인 야후가 네이버에게 대책 강화를 요구할 수 있는 입장이지만 총무성이 보기에는 네이버가 위탁처임과 동시에 대주주이기도 하기 때문에 라인 야후는 네이버에게 강하게 나갈 수 없거나 혹은 그런 요구를 하기가 불편할지도 모르니 지분 관계를 재검토하라는 논리를 펼친 일본의 총무성이라 설명한 필자였습니다. 즉 네이버에 일을 맡겼는데 네이버가 절반의 지분을 가진 주인이기도 하니까 강하게 추궁을 못할 수 있기 때문에 네이버를 아예 대주주에서 빼버려야 한다고 일본 정부가 주장하고 있다는 것인데요.
이에 대해 필자는 얼핏 이 말이 이치에 맞는 것 같기도 하지만 이는 일단 네이버가 보안 대책 강화에 소극적이라거나 라인 야후가 네이버의 눈치를 보고 있다거나 하는 두 가지 측면이 확인되어야만 성립되는 논리라면서 과연 총무성은 이 두 가지 점에 대해 얼마나 확신을 가지고 있는지 되물었습니다. 게다가 네이버의 지분 지배가 약해지는 것이 라인의 보안 강화로 연결될 수 있는가 하는 질문도 던진 필자인데요. 이에 대해 필자는 다른 전문가들의 말을 인용했습니다. 먼저 대구대학교 경제금융학부 김양희 교수는 이렇게 말했는데요. 라인 야후는 기술적으로나 콘텐츠 측면에서 네이버에 의존할 수밖에 없으며 애초에 소프트뱅크도 그 때문에 네이버와 경영 통합을 한 것이고 단기간에 관계를 끝내는 것은 무리가 있다. 또한 아시아대학교 아시아연구소의 오쿠다 사토루 교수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단기간에 두 번이나 행정지도를 한 것 자체가 이례적이다. 행정지도는 재발 방지책에 집중해야 하며 자본구조까지 개입한 것은 성급한 조치다. 총무성으로서는 라인을 NTT 도코모 같은 통신의 핵심 인프라로 보고 외국 자본의 영향력을 줄이려는 것 같지만 라인은 하나의 SNS에 불과하며 한국 기업이 관여하고 있는 것은 애초부터 알고 있었던 것인데 이런 것이 싫다면 중국처럼 모든 서비스를 자국에서 개발하는 수밖에 없다. 즉 애초에 기술 기반도 없고 한국 기업의 힘을 빌리지 않고서는 이런 걸 만들 수도 없었던 주제에 이제 전 국민의 어플이 되어버리자 그걸 강탈하겠다는 속셈을 드러낸 것을 전문가들은 지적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일본 정부도 사태가 이렇게 흘러가자 명확한 입장을 보이지 않고 있고 홋카이도 신문의 기자가 보안 개선에 자본관계 재검토가 필요한 이유를 질문했을 때 하야시 요시마사 관방장관은 이렇게 말했다는 것인데요. 보안 거버넌스의 재검토에는 다양한 방안이 있다고 이해하고 있지만 어쨌든 위탁처 관리가 적절히 기능하는 형태가 되는 것이 중요하다 인식하고 있다. 결국 일본 정부가 직접적인 이유를 밝히지 않은 것에 주목한 필자는 이런 일본 정부의 행동은 마치 중국이 하는 행위 같다고 지적하였습니다. 필자는 한국에서 반발이 강해지자 총무성은 행정지도 문서에 네이버에게 라인 야후의 주식을 매각하라는 내용은 없다고 설명하기 시작했지만 앞서 언급한 것처럼 자본관계의 재검토에 대해 언급한 것은 명백한 사실이며 이를 실행하려면 네이버가 주식을 매각하거나 소프트뱅크가 주식을 추가로 매수할 수밖에 없고 따라서 한국 야당과 언론들은 한국 기업이 일본에 투자하여 키운 라인을 일본 정부가 빼앗으려 한다고 비판의 수위를 높일 수밖에 없는 것이라 설명했는데요. 그리고 이 행위가 왜 본질부터 잘못된 것인지를 오쿠다 교수의 입을 통해 설명했습니다. 외국 기업의 투자 심사는 본래 그 기업이 일본에 처음 진출할 때 실시해야 하는 것이며 이미 투자를 한 외국 기업에게 추후에 주식을 내놓아라, 기술만 남기고 일본에서 떠나라고 압박하는 것은 중국에서나 자주 일어나는 일이다.
이에 대해 한국 정부도 한국 기업에 대한 차별적 조치는 인정할 수 없다는 입장이라는 필자는 이번 행정지도가 한일 양국이 2003년에 발효한 한일 투자협정에 저촉된다는 주장도 나오고 있다면서 이 협정은 한일 양국 정부가 상대국 기업을 자국 기업과 동등하게 대우할 것을 규정하고 있기에 이는 곧 차별 금지라는 뜻이라 설명하고 있는데요. 당연히 총무성도 이 협정에 대해서는 알고 있었을 것이지만 일본 정부는 경제안보 보장이라는 명분을 꺼내면 이를 돌파할 수 있을 것이라 계산한 것으로 분석된다는 필자는 안보를 이유로 투자에 간섭하는 것은 선진국에서는 드문 일이 아니고 통신업에 대한 규제는 널리 이루어지고 있기에 총무성이 이것을 노린 것 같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실제로 중국 시진핑 정권은 외국 기업과 주재원에 대한 감시를 강화하고 신체의 구속까지 하고 있지만 그것은 외국인 투자의 철수를 초래하고 있다는 필자는 관방장관은 한국을 비롯한 외국 기업의 투자를 환영하는 일본의 입장에는 변함이 없다고 말했지만 외국 기업들은 일본을 결코 그렇게 보지 않을 위험을 내포하고 있다고 지적했는데요. 즉 한국 기업이 이렇게 당하는 꼴을 뻔히 보고 글로벌 기업이나 투자자들이 일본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겠냐며 그렇기에 이것은 스스로 불리한 상황을 만든 일본의 자충수였다는 필자였습니다. 또한 이런 문제에 더해 가장 우려되는 부분은 이번 행정지도가 일본과의 관계 개선에 힘써온 윤석열 정권의 사다리를 걷어차는 한 수가 되었다는 필자는 타이밍도 최악인 것이 4월 총선에서 보수계 여당이 대패하여 진보계 야당으로부터 정권 비판의 기세가 높아진 상황에 그들에게 적절한 공격 재료를 제공해준 형국이 된 것이라면서 여기에 총무상이 초대 한국 통감 이토 히로부미의 후손이라는 점도 한국의 민족주의를 제대로 건드렸다 설명했는데요. 여기에 2024년 5월 13일 독도를 방문한 조국혁신당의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은 라인 야후 문제를 주도하는 일본 총무상의 선조가 이토 히로부미로 조선 침탈의 선두에 있다 이야기하면서 라인의 경영권이 일본에 넘어가면 그것은 디지털 영토를 빼앗기는 것이며 경술국치 이후 114년 만에 갑진국치가 벌어지는 것이라 불릴 것이라면서 윤 정권은 친일 정권을 넘어 종일, 숭일 정권이라 외치고 있음을 전한 필자입니다. 필자는 또한 일본 정부에 대해 냉정함과 판단력 결여가 돋보인다는 것이었는데요. 한일 관계의 극적인 개선은 윤석열 대통령이 한국 여론의 반대를 무릅쓰고 징용공 소송에서 일본에 크게 다가서는 해법을 내놓은 덕분이었다는 필자는 그런 윤 대통령을 기시다 정권이 지원하여 한일 관계 악화를 막는 것이 일본의 국익일 텐데 일본 측은 아무것도 하지 않은 것을 넘어 이번 라인 야후에 대한 행정지도라는 한일 관계의 새로운 먹구름을 드리웠다고 이야기했습니다. 현재까지 네이버는 라인 야후 주식 매각을 하지 않는 방향으로 알려져 있지만 5월 하순 서울에서 개최되는 한중일 정상회담에서 기시다 정권은 대국적 관점으로 이 문제를 원만하게 해결하기를 바란다는 필자였습니다.
이런 일이 있을 때마다 일본이 항상 먼저 시비를 걸었다고 앞서 말씀드렸습니다. 방금 소개해드린 기사의 필자도 같은 의견이었죠. 이번에도 역시나 일본이 먼저 시비를 건 것인데요. 우호적 한일 관계? 그 관계를 해치는 것은 언제나 일본이었고 앞으로도 이렇게 뒤통수 치는 일본을 보는 것은 과거에도 현재에도 그렇듯 미래에도 변함없을 것이라는 생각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또 뵙겠습니다.